빠르게 변하는 디지털 시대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누구보다 앞서 나간 기업들은 현재 전 세계 시장을 거느리는 공룡 기업이 되었어요. 애플, 삼성, 나이키 등이 그런 기업들이에요. 반면 디지털 혁신을 게을리해 산업 중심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넘어가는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고 시장에서 아예 사라져버린 기업들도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반세기 넘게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최고의 사랑을 받았던 미국 최대 장난감 브랜드인 토이저러스가 이커머스라는 디지털 세대의 변화를 따라가지 못해서 결국 파산까지 이르게 된 스토리를 담았어요. 토이저러스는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난 1948년도에 설립됐어요. 전쟁 기간 통신병으로 근무한 후 고향으로 돌아온 25살 찰스 라저러스는 대학에 진학하기에는 너무 나이가 많다고 생각하고 장사를 시작하기로 결심해요. 당시 2차 세계대전 이후 전 세계에서는 베이비 붐이 일기 시작했고 라저러스는 아이들이 늘어나는 만큼 유아용 침대, 유모차, 장난감 등 유아용품에 대한 수요가 급증할 것이라는 가능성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는 1948년 미국 워싱턴 DC에서 아기 침대와 유모차 등 유아용품을 파는 Children's Bargain Town이라는 작은 상점을 열어요. 라저러스는 탁월한 근면함으로 장부 관리부터 상품 배송 등 다양한 업무를 거의 혼자서 다 수행했다고 해요. 그리고 유아용품점을 운영하면서 라저러스는 진정한 고객이 누군지 파악하는 것이 장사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배우게 되죠. 일반 유아용품을 사는 고객들은 아이들의 부모님이었고 이들은 유아용 침대나 유모차 등을 한번 구매하고는 다시는 매장을 찾지 않는 것을 알게 되죠. 반면 장난감의 고객인 아이들은 부서지거나 실증난 장난감을 대신한 새 장난감을 사기 위해 부모님을 졸라 매장을 다시 찾는다는 것을 알게 돼요. 장난감을 찾는 손님들이 매장을 재방문하는 것을 보고 라자러스는 아예 장난감 전문점을 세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품게 돼요. 그리고 1957년 라저러스는 장난감으로 가득 찬 슈퍼마켓이라는 컨셉으로 2호점 매장을 오픈하게 되고 브랜드 이름을 장난감을 뜻하는 토이와 자신의 이름 라저러스를 합쳐서 토이저러스로 바꿔요.
I don't wanna grow up. I'm a Toys R Us kid. They got a million toys at Toys R Us that I can play with. I don't wanna grow up. I'm a Toys R Us kid. Got a million toys at Toys R Us that I can play with. I don't wanna grow up. I'm a Toys R Us kid. To have 1 million toys at Toys R Us where I can play with.
토이저러스의 인기는 그야말로 문을 열자마자 폭발적이었어요.
약 1,300여 평에 달하는 거대한 매장에 18,000여 개가 넘는 온갖 종류의 장난감이 모여져 있는 토이저러스 매장은 어린이들에겐 이전엔 볼 수 없었던 장난감 놀이공원이 됐죠. 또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장난감 살 수 있다는 점은 아이를 가진 부모들에게 가장 큰 매력이었어요. 라저러스는 인기 있는 장난감일수록 더 저렴하게 판매하자라는 철칙을 가지고 토이저러스를 가장 저렴하게 장난감을 살 수 있는 매장으로 만들었어요. 거대한 매장, 다양한 상품 구성, 그리고 가장 저렴한 가격이라는 이 세 가지 조합이 토이저러스를 미국 내 장난감 리테일 시장을 주도하는 최대 기업으로 만들었죠. 또 미국에서뿐만이 아니라 해외 시장도 공략하기 위해서 1984년 캐나다와 싱가포르 진출을 시작해서 1990년도에서부터는 일본, 프랑스, 영국, 독일, 스페인, 호주, 중국, 대만, 한국 등등 30여 개의 국가에서 토이저러스 매장을 오픈했어요. 미국에서만 700여 개, 해외 합쳐서 1600여 개의 점포를 보유하며 연매출 115억 달러, 한화로 약 16조 원에 달하는 세계 최대 장난감 왕국으로 우뚝 서게 되죠. 1980년대, 90년대에 태어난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고 장난감을 사봤을 만큼 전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이 되었어요. 하지만 그 누구도 멈출 수 없을 것만 같았던 토이저러스는 예상치 못한 강적을 마주하게 돼요. 바로 대형 할인 매장 월마트가 토이저러스의 사업 모델을 그대로 적용해서 토이저러스보다 더 거대한 매장에서 더 다양하고 더 저렴한 장난감 전문 코너를 오픈하면서 토이저러스의 고객들을 빼앗아가기 시작한 것이에요. 결국 월마트가 1998년도 오프라인 장난감 시장을 장악하게 되면서 토이저러스는 매출에 큰 타격을 받기 시작했고, 월마트에 대응하기 위해 할인 행사 등등 다양한 새로운 시도를 해보았지만 장난감 시장 경쟁에서 선두 자리를 더 이상 되찾을 수 없었어요. 월마트라는 강적을 만나 위기에 직면한 토이저러스에겐 그보다 더 무서운 위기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1994년 라저러스는 고령의 이유로 토이저러스 CEO에서 물러나게 됐고, 그가 없는 토이저러스 경영진은 갈피를 못 잡고 더욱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러다 2000년대 들어서 토이저러스는 최대 위기에 직면하게 되죠. 바로 2000년대 들어 쇼핑과 유통의 중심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옮겨지는 이커머스 시장이 등장했고, 오프라인 장난감 판매에만 집중해왔던 토이저러스에겐 온라인 시장이라는 새로운 시장에서는 경쟁력이 없었어요. 이커머스 위력을 깨달은 토이저러스는 지름길을 택하게 되는데, 바로 당시 고공성장하고 있던 아마존 플랫폼에서 온라인 판매를 전적으로 맡긴 것이에요. 토이저러스는 자체적으로 온라인 사이트나 플랫폼을 열고 운영하는 대신 아마존의 판매 독점권을 주고 온라인 판매를 진행하게 돼요. 문제는 오프라인에서 월마트와 같은 강적을 만난 것 같이 아마존 플랫폼에서도 수많은 거대 장난감 경쟁사들이 진출하면서 장난감 카테고리에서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져요. 설상가상으로 2004년 토이저러스는 아마존과의 갈등으로 법정 소송 후 아마존 내의 모든 판매를 중단하게 되죠. 지금까지 자체 온라인 쇼핑몰 등 플랫폼 운영하거나 홍보를 해본 경험이 전혀 없던 토이저러스는 이후 온라인 판매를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을 몰랐어요. 한마디로 이커머스 시장에 생존할 수 있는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던 것이에요. 당시 토이저러스 경영진은 이커머스 시장에서 다른 경쟁사들에 비해 뒤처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앞으로 1, 2년간 10년간의 디지털 혁명을 따라잡는 데 집중할 것이라며 무려 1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통한 온라인 판매 활성화 방안을 발표해요. 하지만 1억 달러라는 대규모 투자에도 불구하고 이미 이커머스 경쟁에서 한 발 늦은 토이저러스는 다른 경쟁사들에게 밀려났고 이는 매출 저조로 이어졌으며 이로 인해 감당할 수 없는 부채가 쌓이면서 결국 2018년 3월 미국 내 모든 매장들이 문 닫게 되면서 토이저러스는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리죠. 경제 전문지 쿼즈는 토이저러스의 가장 큰 실패 요인에 대해 인터넷을 진지하게 받아들인 시점이 너무 늦었다고 지적했어요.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넘어간 디지털 판매 방식이라는 변화에 발빠르게 대처하지 못한 것이 세계 최대 장난감 왕국에서 파산 기업으로 몰락하게 만든 것이죠. 토이저러스의 실패 사례는 사업하는 모든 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준다고 생각해요. 어떤 사업이든 언제나 영원한 성공을 보장하는 사업 없으며 이 시대 변화에 따라 사업하는 방법도 조금씩 변하고 이렇게 변화하는 시대에 발빠르게 대응하지 못한다면 경쟁에서 뒤처지게 되고 결국 시장에서 사라지게 될 수 있다는 것을요.
I don't wanna grow up. I'm a Toys R Us kid. They got a million toys at Toys R Us that I can play with.